손님 페라리 몰래 타고 나가서 갑질하던 여자의 최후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아버지한테서 김건용에 대해서 들은 게 저놈과 많이 비슷하긴 한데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 거 몰라?
여보, 왜 이제 왔어? 이 찌질이가 매장 앞에 저 고물차를 타고 와서는 이 페라리가 자기 차라는 거 있지. 거기다 방금 전에는 우리 운동그룹 회장 행세까지 했다니까. 직원들 다들 기분 좋게 출근했는데 좋았던 기분이 저 사람 때문에 다 망쳤어. 이거 봐봐. 나도 눈가에 주름살까지 늘어났다니까.
저놈이 돈이 많든 없든 내 여자 앞에서 쪽팔릴 수는 없어. 아이고, 김건용 회장님 오신다고 미리 연락 주시지 그랬어요. 그럼 제가 준비라도.
재수없고로 어디 손을 잡는겨?
임호철이 당신 아버진가?
네가 뭔데 우리 아버지 함자를 함부로 부르는 거야?
누구긴 회장이지.
여보, 방금 정말 무서웠어. 정말 저 사람이 회장인 줄 알았잖아.
그냥 쭉 무서워하면 돼. 회장 맞으니께.
임 소장님 멋있어. 이봐 똥개, 이제 당신 어쩌냐?
리아 언니한테 허세 부린 게 다 들통났네.
허세하녀, 너희 어쩌려고 그러는겨?
오늘 내가 너한테 제대로 보여줄게. 우리 집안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래, 한번 보자. 얼마나 대단한지 나도 궁금하네.
임 소장님, 어떻게 고객에게 이런 태도를 취하시나요? 고객이 최우선이잖아요. 더욱이 이분이 정말 김건용 회장님이면.
잘한다. 넌 바로 승진할겨.
진짜든 가짜든 김건용이 나와 내 아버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너희 뭐라도 되는겨?
아이고, 이 짝퉁 시계 꽤 진짜 같네. 가짜 까르띠에 목걸이까지 있고 너도 허영심이 보통이 아니구나.
네 눈엔 다 짝퉁인겨. 난 다 진짜 같은디.
좋아, 오늘 내가 너한테 확실히 보여주지. 이리 와, 잘 보라고. 벤츠 G클래스, 알파로메오, 롤스로이스도 있어. 스포츠카 보고 싶어. 알팔, 엠씨 이십, 이구육. 왜 이구육이라고 부르는지는 알아? 제로백이 이 점 구 초의 육 기통이야. 네 목숨값보다 비쌀걸. 하하하. 지티알, 이것들이 너의 꿈이지. 하하하.
아니, 지금 꿈은 널 밟아버리고 싶은 것 같은디.
타이칸, 그리고 이게 뭔지 알아?
콘티넨탈 지티.
아는 건 좀 있네. 콘티넨탈 지티, 스포츠카 중에 최강자야. 마이바흐. 그리고 이 여섯 대의 바이크 가치가 삼십억이야. 이렇게 많은 것 중 넌 어떤 걸 살 수 있지? 어떤 걸 탈 자격이 있냐고? 하하하. 어, 결벽증도 있네. 하하하.
전부 다 탈 수 있을 것 같은디.
너한테 그렇게 대접받을 만한 지위나 값어치가 있기는 해.
드디어 회장의 분노가 폭발했네요.
좋아. 이 매장에 안 와봤으면 몰랐을 텐데 오늘 이 매장에 와서 정말 눈이 활짝 떠졌어. 이 매장에 너희 같은 쓰레기들이 있을 줄은 몰랐네.
완전 쓰레기 매립장이구만.
내가 너한테 알려줄게. 이 페라리는 우리 아버지가 어제 나에게 사주신 거야. 그리고 내가 다시 말해주는데 이 지역에서는 우리 임가가 눈독 들인 것은 영원히 우리 임가 것이야.
하하하. 좋아. 나도 오늘 너희들에게 하나 알려주지. 세상에는 항상 더 뛰어난 사람이 있어. 아무리 잘났어도 자만하지 말고 항상 배움의 자세를 가져야 해. 지금 당장 임호철에게 전화해야겠어.
하하하, 전화해봐. 하하하.
그러지.
과연 이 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그럼 구독 꾹 눌러놔요. 내일 오버 알림 갈 거예요.